매일 먹는 이 음식들이 사실은 최악의 쓰레기라면 믿으시겠어요? 당신의 건강을 망치는 음식들의 충격적인 진실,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액상 설탕. 오렌지 주스 한 잔엔 각설탕 8개 분량의 설탕이 들어있고 영양소는 거의 없어요. 이건 주스가 아니라 그냥 설탕물입니다. 두 번째, 딸기맛 요거트. 아이스크림보다 설탕이 더 많다는 사실. 진짜 과일은 1%뿐, 나머진 인공색소와 옥수수 전분 덩어리죠. 장 건강에 최악입니다. 세 번째, 프로틴 바. 이건 그냥 비싼 초코바입니다. 핵산 같은 화학용매로 처리된 값싼 콩 단백질과 씨앗기름 범벅이에요. 염증을 유발하는 주범이죠. 네 번째, 마요네즈. 성분표 1번이 대두유라면 당장 버리세요. 10번의 화학 처리를 거친 씨앗기름은 비만과 지방간의 직행 티켓입니다. 이 음식들의 공통점은 바로 숨겨진 설탕, 염증을 유발하는 씨앗기름, 그리고 각종 화학 첨가물입니다. 몸을 병들게 하는 조합이죠. 대안은 간단합니다. 액상 설탕 대신 물, 가향 요거트 대신 무가당 요거트에 진짜 과일, 프로틴 바 대신 삶은 계란, 씨앗기름, 마요네즈 대신 아보카도 오일 마요네즈를 선택하세요. 작은 선택이 당신의 몸을 바꿉니다.